한 두 시간 전쯤이었는데요. 그때 달밤 말레이에 있었고요. 어떤 사실을 확인한 바에 의하면 오늘 즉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일 빨간 일요일이고요. 전국에서 산불이 발생했는데요. 그것도 한두 건이 아니었습니다. 그 시각 확인한 바에 의하면 오늘 크고 작은 산불이 곳곳에서 무려, 무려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무려 약 서른 건이었습니다. 그 중에 산불로 신고되었다가 산불 외에 종료된 것도 있었고요. 진화 완료된 것도 있었습니다. 문제는 그 많은 산불 중에 충남 홍성의 어느 산불은 오전에 발생하였고 하산할 때까지 불이 계속 확산되면서 산림청에서는 산불 삼 단계 발령한 것도 알았습니다. 또 하나 눈여겨본 게 있는데요. 경북 군위군 소보면 어느 곳에서 오전 열한 시 사십팔 분에 발생한 산불도 그 시각에 몇 시간째 타면서 산불 일 단계 발령한 것까지만 확인했습니다. 그게 약 두 시간 전이고요. 그 후의 상황은 알지 못합니다. 그리고 산에서 내려와 군위에서 발생한 산불이 의성 접경지로 번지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요. 왜냐, 의성군 진화대가 그쪽으로 출동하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길동무에 올라서자마자 오늘은 불구경 갈까 하다가 꽃구경에 나섰고요. 안동이었습니다. 안동 시내 벚꽃은 아직 활짝 핀 상태가 아니었고요. 그래서 불구경 갈 걸 하고 후회하면서 지금 비해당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